글로벌 송금 시장을 둘러싼 블록체인 간의 경쟁이 다시 불붙고 있습니다. 솔라나 공식 X 계정이 브리지 통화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글을 올렸습니다. 겉으론 일반적인 발언처럼 보이지만 업계에선 리플의 XRP를 겨냥한 subtweet, 즉 간접 저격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해당 발언은 웨스턴 유니온이 내년 솔라나 블록체인 기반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하겠다고 공식 발표한 직후 나왔습니다. 이는 리플의 기존 송금 모델과 정면으로 부딪히는 행보입니다. 웨스턴 유니온의 데빈 맥그라나한 CEO는 여러 블록체인을 검토했지만 솔라나가 가장 효율적이었다며 리플과의 파일럿 테스트 당시 높은 기술 비용이 문제였다고 밝혔습니다. 실제로 웨스턴 유니온은 지난 2015년 리플의 X래피드 시스템을 시험했지만 상용화에는 실패했습니다. 이후 솔라나를 선택한 이번 결정은 리플의 브리지 통화 모델을 완전히 대체하려는 전략으로 해석됩니다. 업계에서는 이번 발언을 두고 리플 대 솔라나, 글로벌 송금 주도권을 둘러싼 전면전의 서막이라는 평가가 나옵니다. 현재 솔라나는 비자, 피저브, 웨스턴 유니온 등 전통 금융사들과 연이어 손잡으며 글로벌 결제 시장에서 빠르게 세력을 넓히고 있습니다. 한때 리플과 협력했던 웨스턴 유니온이 솔라나로 방향을 튼 만큼 글로벌 송금의 미래를 두고 양측의 힘겨루기는 한층 치열해질 전망입니다.